제가 그 지인 분께서 그 저기 어 메이신 어 릴렉스 메이신을 주, 주셔가지고 제가 좀 어, 힘든 일을 하고 있거든요. 그런데 어 매일 파스로 이 도배를 하, 하고 살아야 돼요. 일을 해야 돼요. 그러지 않으면은 뭐, 예, 경직돼서 매일 관리를 받든지 아니면 물리치료를 이렇게 입원, 다쳐가지고 입원도 한 삼 일 했었는데 이거를 뿌리고 다리 뿌리고 이렇게 하란 대로 하고 잤더니 다리도 쥐가 안 나요. 저 한 시간 동안, 아니 한 시간 가까이 발에 벽에다 이렇게 붙이고 있어야 되거든요. 매일. 그리고 발이 아파서 잠을 못 자요. 그렇게 올리고 있어도 잠 못 자고 아무튼 잠을 못 잤는데 이거 뿌리고, 뿌리고 나서 잠을 자면은 정말 다섯 시간을 깨지도 않고 푹 자고 피로가 풀리고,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직장 치-, 도-, 동생들이 이백, 피부과 가서 이백만 원을 쓰고 오는 거예요. 그런데 이백만 원 쓰고 왔다는 거예요. 그죠? 이거를 얘기를 해줘서 나 이거 했더니 리프팅 되고 주름 없어지고 기미 잡티가 진짜 다 없어졌어. 이거 화장 하나도 안 한 거거든요. 어, 그래서 토요일 날 다섯 시에 교육받으러 오겠다고 요번 주에 그랬어요. 예, 그래서 예, 저는 이 메이신에 저는 진짜 생명이고 사랑이고, 어, 다른 사람들을 이렇게 도울 수 있다는 게 너무나 기적입니다. 감사합니다.
두 개 드리겠습니다. 아유, 예.